네, 어, 추미애 의원님.
<clears throat> 국가정보원장님, 저기 좀 서 계셔 주실래요?
아, 제가 앉아서 혹시 답을 하면 안 되겠습니까?
시선이 거기 계시니까.
아, 예.
네.
그러니까 점심 먹고.
비상계엄을 선포하면서 국가정보원장한테 <clears throat> 비밀로 한다라는 건 있을 수가 없죠. 법상, 사실상.
그런데 제가 국정원이 한, 한 일과 안 한 일을 정확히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대, 대통령 윤석열, 피의자 윤석열이 비상계엄 선포 직후에 국정원 일 차장에게 전화를 했습니다. 홍장원 차장에게. 봤지? 비상계엄 발표하는 거. 이번 기회에 싹 다 잡아들여, 싹 다 정리해. 국가정보원에도 대공수사권을 줄 테니까 우선 방첩사를 도와 지원해. 자금이면 자금, 인력이면 인력 무조건 도와. 알고 계시죠? 그 자리에 계셨습니까?
공소장을 보고 알았습니다. 홍 차장이 저한테 그런 얘기를 사흘 동안 하지 않았,
대통령이 이 전화를 할 때 그 자리에 있었습니까?
없었습니다.
열 시 오십삼 분에 어디 있었습니까?
열 시 오십삼 분이면 어, 대토, 용산 대통령실을 나와서 제가 국정원으로 출발을 했거나 출발하려고 준비할 때 같습니다.
네. 그러면 그때 그달 십이월 삼일 밤, 밤에 조태열 외교부 장관이 대통령 집무실에 들어갔을 때 그때 국정원장은 그 자리에 있었다라고 했습니다. 누가 누가 있었습니까?
그래서 이제 의원님 하나 말씀드리고 싶은 게 그날들 경황들이 없어서 저도 기억이 확실치는 않습니다만은 제 기억에는 제가 조태열 외교부 장관하고 같이 집무실에 들어갔고 그 전에 와 계신 분들이 몇 분 계셨습니다.
네. 국무총리가 있었고요. 김용현 장관이 있었고 이상민, 김영호, 박성재 이렇게 있었죠.
네, 제 기억에 그렇습니다.
네. 그럼 그때 당연히 알았어야 될 국정원장 입장에서 어떻게 반응했습니까?
제가 그 모든 분들이 그 자리에서 우려 표명을 했고 저도 언론에다가 저도 우려 표명을 했다고 말씀드린 바가 있습니다.
네. 네. 우려 표명을 한 것은 사실은 조태열 외교부 장관이 도착해서 바로 우려를 표명했는데 그럼 그 앞에는 어떤 분위기였어요?
제가
다 이 이상민이나 김용현은 해야 된다라고 건의해야 될 입장이에요. 당연히.
다시 말씀드립니다. 제가 조태열 장관하고 같이 들어갔습니다. 제 기억엔 그렇습니다. 조태열 장관 오기 전에 상황은 저는 알지 못합니다.
음.
자, 그러면 대통령이 다 나가라 했죠. 조태열 장관한테는 문건을 주고. 문건 주는 거 봤습니까?
못 봤습니다.
그때 막 나가라고 할 때 대통령은 격노했습니까? 아니면 어떤 분위기였어요?
그 집무실에서
그때, 그때 조태열 장관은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칠십 년간 쌓은 외교적 성과 무너뜨린다라며 반대했다. 그런데 피의자 윤석열이 나가라고 지시를 했어요. 뭐라고 하면서 나가라고 했습니까?
그 제 말씀드려도 되겠습니까?
화를 냈습니까? 네.
그 상당 시간 거기서 얼마인지는 기억이 잘 안 납니다만 논의를 하고 나서 어, 대통령께서 조태열 장관을 나가라고 한 게 아니라 거기 있었던 사람들이 다 대회의실에 나가 있으라고 말씀을 했고 격노하시지 않으셨습니다.
그런 뒤에 한덕수 국무총리만 따로 불렀어요. 봤습니까?
저는 기억하지 못합니다. 아닌 거로 생각합니다.
네. 됐습니다. 저리 가세요. 네. 네, 한덕수 총리님. 그러면 국무위원을 부르기 시작한 것은 다시 접견실로 나갔다가 들어, 혼자 들어가서 그때 연락을 하게 된 겁니까?
아, 아닙니다. 처음에 에, 계엄에 대한 얘기를 들었을 때 그거는 문제가 있다. 우리 경제와 대외 신인도를 완전히 망가뜨릴 수 있다. 그리고 이, 이거는 이거는 그렇기 때문에 국무위
아니, 그건 그렇게 얘기하셨다고 하고 국무위원을 부르기로 한 건 언제입니까?
그리고 아니, 아니 아닙니다.
나갔다가 들어와서입니까? 아니면?
따, 따로 드린 게 아니라 거기서 국무위원들의 의견을 들으셔야 됩니다.
네. 아니, 그 자리에는 아까 얘기한 국무위원들이 있었던 거고요.
그렇게 네, 건의, 건의를 드린 거죠.
그러니까.
왜냐하면 국무회의의 에, 총리는 대통령의
네. 아니, 알았고요. 네, 저 긴 시간은 할 수가 없어서.
허락이 있어야 국무회의를 할 수 있게.
네. 국무위원을 차례대로 연락하기 시작한 것은 아까 나가, 나가 있으라, 집무실에서 나가 있으라 해서, 어, 접견실에서 대기하고 있을 때 총리만 따로 들어오라고 한 거죠.
아닙니다. 따로 들어간 적은 없습니다. 자, 그 대통령께서 어, 대통령께 국무회의 국무위원들이 모여야 된다라는 건의를 드리고 그 다음에는 저는 그러한 그 국무회의의 세부 사항, 연락 이런 것에 대해서는 저는 전혀 관여를 하지 않았습니다.
따로 접견실에 나가 있은, 나가라고 한 후에 총리만, 총리만 따로 들어오라고 하지 않았습니까?
제가 나가라고 하셨는지 어, 따, 따로 들어오라고 한 적은 한 번도 없었습니다.
한 번도 없었다. 알았습니다. 네. 그러면 그 후에 그러면 늦게 그 연락 받은 분들은 왜 그렇다고 보십니까?
그러니까 그거를 제가 연락을 안 했기 때문에 그건 잘 모르겠습니다.
음.
다들 그분들이 오면서 걱정하셨고
이, 네, 알았습니다. 이진하 경호안전본부장 나오세요.
네. <clears throat> 그러면 아까 그 용산 대통령 집무실을 경호하기 때문에 관저에서 일어난 일은 모른다라고 했습니까?
제가 관여를 안 하고 있습니다.
음.
그리고 지금 이 사건이 일어나고 나서
관저에서 대통령이 버티기, 피의자 윤석열이 버티기를 하기 때문에 그 용산 대통령 집무실 지키는 요원들도 관저로 다 가지 않았습니까?
제가 그 업무에서 완전히 빠져서 저는 그에 대해서는 관여를 아예 안 하고 있습니다.
혼자만 그런가요? 아니면 따로 나눠져 있어요?
저는 출입을 안 하겠다고 이야기를 했고, 예, 예, 제가 제가 지금
아, 본인이, 본인 소신에 따라서 언제부터? 십이월 삼일, 일월 삼일 이후부터?
출석 이 출석해서 조사 받고 나서부터 저는
그게 날짜로 치면 언제예요?
십일 일입니다. 일월, 일월 십일 일입니다.
그러면 일월 삼일 사정은 알고 있겠네요.
일월 삼 일에도 용산에 제 임무가 용산 대통령실 경비라서 용산에 있었습니다.
네, 마무리해 주십시오. 네, 일 분.
국무총리님. 그러니까 아까 <clears throat> 모든 기-, 국무위원들이 반대했다고 하지만 실상은 지난번 본회의에서 반대한 국무위원은 아까 조태열 외교부 장관하고 최상목 부총리였어요. 나머지 분들은 아니었고요.
저는 다, 다 반대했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대-, 아니 그러니까 그 정족수를 들어보세요.
왜냐하면 대통령님
정족수를 채우기 위해서 대통령이 당시에 시간을 두고 기다렸고 부서를 하지 않았어. 어, 그냥 결과적으로 그렇게 반대했다라고 생각한다, 평가한다는 것이지 그 자리에서
아닙니다. 대통령님께 개인적으로 그러니까 두 사람, 세 사람이 들어갔을 때 그때 대통령께 따로 말씀드린 분도 있고 또 전체 회의장에서 말씀하신 분들도 있고, 그러나 분명한 거는 거기 모인 그 어느 분도 이 계엄에 대해서 동의하거나 옳다고 생각하는 분은 없었다 하는 말씀을 드립니다.
말리지 않은 것이, 말리지 않은 것이 반대했다라는 건 다른 거고요. 정족수를 채워준 것, 어, 그것은 오히려 수동적으로 절차적 요건을 맞춰주려고 애쓴 것이고 그것을 총리가 주도하지 않았냐.
맞추려고 했으면 안건도 만들었을 것이고 몇 회 국무회의라는 번호도 받았을 것이고 논의도, 논의도 했을 것이고 그런 일은 그, 그런 일이 전혀 없었다 하는 그런 말씀을 드립니다.
끝까지 기회를 안 준 거예요. 성질 급한 피의자 윤석열이 거기까지 위해.
네, 수고하셨습니다. 자, 주진우 의원님.
저는 민주당이 한덕수 대행을 억지 탄핵하는 것을 보고.